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이 사람들을 죽이는 방법입니다. 현장의 문화는 점술, 무속, 우상 문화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단이 모든 것을 죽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는 영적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후대 문제, 지옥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사단의 올무에 걸리는 사주팔자, 운명에 사로잡혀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근본 원인은 사단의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해방되는 길이 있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 죄값을 다 갚으셔서 사단의 일을 멸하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믿으면 즉시 사주팔자, 운명에서 해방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지혜로 살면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참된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사는 최고의 인생이 됩니다.